오늘은 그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통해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 제조혁신의 전략과 실행 현황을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순서는 스마트 제조혁신에 대한 전략과 두 번째로 스마트 공장을 어느 범위에서 추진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중소중견기업들의 스마트 제조혁신에 대한 선순환 체계를 구축해서 직원들의 삶의 질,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것을 저희들이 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세 개의 케이피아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스마트 공장, 우리나라 기업이 십 인 이상의 기업이 육만 칠천여 개 되는데 거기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삼만 개 기업 정도는 스마트 공장을 추진해보는 그 직원들의, 경영자들의 사 차 산업혁명에 대응을 하기 위한 하나의 마인드셋의 전환, 도전 정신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삼만 개라는 양적 목표를 가지고 이십이 년도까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십일 년도까지 이만 오천 개를 달성함으로 해서 올해 말까지 삼만 개는 충분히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그 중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인 칠천오백 개사의 공장은 기초 단계를 넘어서 고도화 일, 고도화 이의 새로운 기술을 접목해서 경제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질적 향상을 위한 목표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 키워드는 제조 현장에서 가지고 있는 제조 데이터를 활용해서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코리아 에이아이 Manufacturing Platform이라는 클라우드 컴퓨팅 기반의 캠프 인프라를 구축해서 우리 중소 중견기업들에게 기술 지원과 인프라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케이피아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실행 전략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삼 차 산업혁명의 달성 목표는 생산 현장을 표준화하고 자동화해서 최적화를 이루는 Factory Automation과 Office Automation을 통해서 생산 현장의 사람 중심의 수작업을 설비 자동화 중심의 공장으로 전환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오면서 최신의 삼 디 프린팅 기술, 드론이나 코봇, 디지털 트윈, 인공지능과 같은 새로운 기술을 접목해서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쉽게 생산할 수 있는 자율생산 체제를 달성하기 위해서 스마트 제조 혁신을 중소 중견기업들이 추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을 가지고 지난 십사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까지 한 내용을 저희들의 성과를 분석을 해보면 수준별 보급 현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초 수준의 레벨이 한 칠십육 퍼센트고 실제적으로 고도화 레벨에서는 이십삼 퍼센트 정도뿐이 안 됩니다. 근데 앞으로는 이제 그걸 고도화 중심으로, 어, 추진을 할 것이고, 또 여기에 도입되는 솔루션들이 지금까지는 대부분 엠이에스가 육십오 점 오 퍼센트, 이알피가 십팔 퍼센트, 또 펨스나 피엘엠과 같은 이런 솔루션 중심으로 많이 도입을 해왔다면 앞으로는 디지털화, 에이아이, 빅데이터, 사이버 피지컬 시스템과 같은 기술이 접목되는 쪽으로 치중해서 고도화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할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성과를 분석해 보면 생산성이 이십오 퍼센트 올라가고 품질도 사십이 점 오 퍼센트, 원가도 십오 점 오 퍼센트 줄어드는 경제적인 효과를 있습니다. 또한 직원들의 도입 기업이 스마트 공장을 통해서 인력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평균적으로 스마트 공장을 한 기업들을 데이터를 보면 이 점 육 명 정도 직원들의 고용이 늘어났다. 이렇게 조사되었습니다. 또한 sales revenue도 칠 점 사 퍼센트 오르고 안전제어율도 육 점 이 퍼센트 감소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생산성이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오르는데 실제적으로 매출액은 칠 점 사 퍼센트뿐이 안 되는 그런, 어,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슈를 저희들이 분석해 본 결과 우리나라 중소중견기업들이 완성된 제품을 생산하기보다는 대부분이 티어 원, 투, 쓰리, 포에 있는 중소기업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들이 생산성이 높아져서 월 만 개 생산하는 것을 삼천 개 더 생산한다고 해서 직접 매출하고 연결하지 않는 거죠. 그 이유는 위에 상위에 완성 제품을 생산하는 쪽에 전반적으로 생산성이 높아야 되는데 나만이 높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는 지난 이십일 년도부터 디지털 클러스터 사업을 만들어서 티어 원 산하에 있는 기업들, 완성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에 있는 공급사상에 있는 기업들이 다 함께 모여서 스마트 공장을 다 함께 삼 년 동안 추진할 수 있도록 디지털 클러스터 사업을 만들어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해서 같이 사실상에 있는 기업들이 공동 플랫폼을 구축하는데 정부가 육십사억을 지원해주고 있고, 또 각 기업들은 삼 년 동안 스마트 공장을 기초 단계에서부터 고도화 단계까지 추진할 수 있도록 집중적으로 지원해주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 사업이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추진을 할 계획으로 되어 있고, 이십이 년도 이후에 이십삼 년도에 또 새로운 정부가 또 새로운 사업을 이런 디지털 클러스터 사업 중심으로 추진을 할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세계적으로 더블유이에프 세계 경제 포럼에서 각국에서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 공장이 어떤 기준에 의해서 이런 조건이 만족되면 등대 공장으로 등재를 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현재 백세 개의 등대 공장이 전 세계적으로 등재되어 있고, 우리나라에는 십구 년도에 포스코가, 이십일 년도에는 엘에스일렉트릭이, 올해에는 엘지전자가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중소기업들도 등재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두 번이나 시도를 했습니다만 사실 그 벽을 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등대공장 사업을 만들어서 등대공장으로 될 수 있는 기업을 선정을 해서 매년 열다섯 개를 선정을 해서 매년 사억씩 삼 년간 십이억을 지원해주고 고객이 십이억을 해서 이십사억 원의 프로젝트를 해서 등대공장이 원하는 기준의 수준의 사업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삼 년 후가 되면 우리나라 중소 중견기업도 더블유이에프에서 추진하는 등대공장 Lighthouse Factory에 등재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정부가 지원 사업을 만들어서 추진하고 있는 거지요. 다음은 이제 에이아이 기술 검증 기반의 스마트 공장 연계 사업입니다. 제조기업이 제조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수집 저장되어 있다면 Asset Administration Shell 기반의 국제 표준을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가 체계적으로 수집 저장되어 있다면 저희 정부의 전문 컨설턴트들을 보내서 에이아이 전문가하고 공정 전문가를 보내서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 기업이 해결해야 될 근본적인 문제를 분석을 해서 이러한 솔루션을 도입하게 되면 해결할 수 있겠다 하는 Proof of Concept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오천만 원을 지원해주고 민간이 천이백오십만 원을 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의 문제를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해결해주는 그러한 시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완료돼서 성능이 검증이 되면 우리 스마트 공장 고도화 원, 투 사업에 추진할 수 있도록 해서 고도화 원인 경우는 정부가 이억을, 기업이 이억을 해서 사억짜리 프로젝트를, 중간 이의 사업인 경우는 정부가 사억을, 기업이 사억에서 팔억의 프로젝트로 해서 스마트 공장 고도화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기존의 이알피 시스템이나 엠이에스 시스템이나 에스씨엠 같은 시스템들을 구축할 때 중소기업 자체 전산실에 전산지 서버를 도입하고 솔루션을 도입하고 보안 솔루션을 도입하고 데이터 storage를 도입하는 그런 자체 전산실 기반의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아이티 인력이 필요하고 전산기도 오 년마다 교체해 줘야 되고 항온항습에 의해서 많은 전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앞으로 탄소 배출량을 줄여야 되는데 컴퓨터 자원이 늘어남으로 해서 전기를 많이 쓰게 되면 탄소 배출량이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클라우드 컴퓨팅 기반의 클라우드 컴퓨팅 기반의 중소기업별 전용의 전산실을 구축해줘서 그 전용의 전산실에서 이알피나 엠이에스나 피엘엠 같은 솔루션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솔루션을 도입해서 적용할 수 있는 제조기업별 전용의 전산실을 구축 지원해주는 사업을 정부가 하고 있습니다. 자체 전산실에 구축하게 되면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지만 클라우드 컴퓨팅을 하게 되면 내 전산실이 클라우드에 있기 때문에 돈을 초기 투자 비용 없이 사용한 양만큼만 돈을 지불하는 체제로 갈 수 있다. 그래서 구독경제 체제로 변환함으로 해서 우리 중소기업들에게 경제적인 이득을 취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클라우드 기반의 솔루션을 도입을 하게 되면 클라우드 서비스 provider를 제공하는 이아이에스의 전산기 하드웨어나 파스와 같은 오에스의 미들웨어의 runtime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게 되면 에이에스 기반의 데이터 sharing과 plug and play를 할 수 있는 소켓 기능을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후에 빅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엠이에스, 이알피, 에스씨엠과 같은 솔루션들을 plug and play 할 수 있도록 하나의 one package를 개발해서 활용하는 체제로 저희들이 앞으로 집중적으로 지원해 줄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조기업에서는 이러한 클라우드 서비스 프로, 어, provider의 PaaS 후에 엠이에스, 이알피, 피엘엠, 에스씨엠 같은 솔루션을 도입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더 나아가서는 인공지능 솔루션을 통해서 설비가 고장되는 부분을 사전에 예측하고 품질이 불량되는 부분을 사전에 예측하는 등 사람이 모니터링하고 분석하고 판단하는 것을 인공지능이 모니터링하고 분석하고 판단해주는 체제로 바뀌어갈 것입니다. 또한 시장의 변화의 트렌드를 인공지능이 예측해서 그 기업이 현재 생산하고 있는 제품의 수명을 예측해주고 새로운 제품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하나의 모멘텀 역할을 해주는 그러한 인공지능이 제조기업과 융합돼서 미래에 이러한 플랫폼 기반의 제조기업이 운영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추진하고자 하는, 지금까지 추진해온 디지털 transformation 기반의 스마트 공장의 추진 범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부분은 저희들이 책자를 만들어서 배포를 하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생산 현장의 자동화와 디지털화입니다. 즉 분진이나 고열이나 가스나 독극물이 나오는가 또는 중량물을 이송하는 이런 작업에 로봇이나 자동화 장비를 도입을 해서 생산 현장을 자동화하고 그 자동화된 설비로부터 측정되는 제조 로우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Asset Administration Shell 기반으로 체계적으로 저장해서 클라우드의 컴퓨팅에 저장을 하는 그런 디지털화 사업까지를 저희들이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이 우리 제조기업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거죠. 즉 단순 반복 작업을 지식 근로자로 작업할 수 있는 체제로 만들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생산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피엘씨나 모터 드라이브를 교체하면서 자동화를 하고 동시에 디지털화 사업을 하는 겁니다. 오래된 피엘씨를 디씨에스 시스템을 교체하면서 업그레이드하고 또 자동화된 설비로부터 센서를 수집 저장, 센서로부터 수집 저장을 해서 클라우드의 컴퓨팅에 저장해주는 그러한 사업까지 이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제어 정도가 떨어져서 품질 불량이 많이 발생되든가 또는 제어 시스템이 오래돼서 고장이 자주 나서 생산성이 저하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노후된 제어 시스템을 교체해 주면서 새로운 센서를 부착하고 또 자동화된 설비의 센서로부터 측정된 데이터를 클라우드 컴퓨팅에 저장해주는 디지털화 사업까지 동시에 추진하게 되면 정부가 사업을 지원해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생산 현장에 자동화 설비가 하나가 도입이 돼 있어요. 그러나 고객의 니드에 의해서 새로운 또 자동화 설비를 도입한다 할 때도 정부가 사업을 지원해 줍니다. 그렇게 되면 단순하게 자동화 설비만 도입한다고 하면 지원을 해주지 않고 기존의 자동화 설비와 새로 도입되는 자동화 설비 간의 데이터 통신을 하고 기존의 설비와 자동화된 설비의 모든 측정되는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수집 저장을 해서 클라우드의 빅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주는 디지털화 사업까지 하게 되면 정부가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의 기초 단계, 고도화 일 단계, 고도화 이 단계로 해서 지원 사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생산 현장에 가보면 사무행정 쪽에서 보면 엑셀을 이용해서 데이터 집계내고 통계 처리내고 보고서 만들고 하는 작업들이 많습니다. 또 생산 현장에 가게 되면 물품 검사한다 할지 중간재를 검사한다 할 때 모든 거를 다 수기로 작성해서 어, 데이터 처리를 하고 실적 수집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는 원가나 재무회계 관리도 다 수작업을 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재무회계나 구매관리, 설비관리를 자동적으로 할 수 있는 이알피 솔루션을 도입하고 생산 현장의 작업 지시나 실적 관리를 자동으로 관리할 수 있는 엠이에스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제조 현장의 데이터를 수집 저장하는 디지털화까지 하게 되면 우리가 정부 지원 사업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산 현장의 단순 작업이나 사무실의 반복적인 작업 부-, 부분들을 이런 이알피나 엠이에스나 피엘엠이나 에스씨엠 솔루션을 도입해서 우리 사람이 단순 작업하는 거를 컴퓨터가 대체하고 사람은 그 기간 동안에 다른 새로운 창의적인 업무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이거를 우리가 정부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생산 현장에 가보면 노동 집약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가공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와이어링 하니스 같은 조립 공장을 가보면 자동차에 들어가는 그 와이어링 하니스를 보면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하나도 안 합니다. 한 사백오십만 대분의 현대자동차의 그 와이어링 하니스를 우리나라에서 설계를 해서 중국에서, 베트남에서, 동남아시아에서 생산해서 다시 한국으로 들어옵니다. 이거는 노동 집약적인 산업으로 인해서 임금이 싼 곳에 공장을 지어서 거기에 부품을 공급해서 생산해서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는 거죠. 이걸 우리가 이제 offshoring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러한 노동 집약적인 산업을 만 명이 생산하는 가공조립 공장을 십 퍼센트인 천 명의 고급 인력이, 고임금의 인력이 훨씬 더 많이 생산해서 훨씬 더 품질이 좋은 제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자동화 스마트 플랜트를 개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노동 집약적인 공장을 기술 집약적인 설비 중심의 자동화 설비로 인해서 훨씬 더 안정적인 품질의 제품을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통해서 우리는 해외에 나가 있는 offshoring으로 가 있는 기업들을 다시 reshoring해서 다시 한국으로 끌어들여서 한국에서 이런 스마트 플랜트를 생산해서 고급 인력으로 저급 인력이 생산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안정적인 품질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그래서 이런 자동화 기술을 개발하고 외국으로 나간 기업을 다시 한국으로 끌어들이는 리쇼어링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에서 앞으로 무인공장을 만들어 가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무인공장을 만들어서 더 많은 제품을 더 경제적으로 안정적으로 생산을 한다면 글로벌 시장에 선도적으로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자동화 플랜트를 개발하고 사람이 하는 걸 로봇이나 기기, 자동화 기계가 하게 되고 사람이 분석 판단하는 걸 인공지능이 분석 판단하게 해줌으로 해서 사람은 지식근로자로서 일을 하면서 훨씬 더 여유롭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offshoring으로 나간 기업들을 다시 reshoring으로 돌아오고, 그럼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고급 인력이 제품을 생산해서 더 많이 생산해서 해외에 수출하는 그런 모습으로 가면서 거기에 더불어 자동화 설비를 설계하고 엔지니어링하고 제작하고 센서를 공급하고 납품해서 그 부대 인력들이 더 훨씬 많은 인력을 충원하고 나라가 더 부강한 나라로 발전할 수 있는 겁니다. 앞으로는 이런 자동화 시스템을 엔지니어링하고 설계하고 플랜트를 제작하는 그러한 인력들을 많이 확보해야 되고, 거기에 덩달아서 최근에 기술을, 최신의 기술을 이용해서 새로운 솔루션을 개발해서 글로벌 시장으로 판매하는 모습으로 나가야 된다. 이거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산 현장에서 보면 육안으로 품질 검사를 하고 사람의 오감에 의해서 숙련자의 경험에 의해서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센서를 달아서 오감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과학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sensing해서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아이오티 센서를 도입하고 빅데이터 베이스를 구축해서 품질 결함을 예측하고 설비 고장을 예측하는 그러한 생산 제조 데이터 기반의 인공지능 솔루션을 도입하는 부분도 저희들이 사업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공장에 가면은 물류, 구내 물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류 작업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대부분 사람이 중량물을 이송한다든가 또는 지게차로 이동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또 물류의 트래킹을 하기 위해서 수기로 작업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자동화를 통해서 물류를 자동으로 트래킹하고 공정 제어를 자동으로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생산 현장의 삼 대 작업이나 단순 반복 작업을 없애고 공장과 공장의 물류 흐름을 에이지브이, 요즘은 그걸 에이알엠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런 무인 반송차를 이용하고 자율 반송차를 이용해서 로봇과 협업하고 기존의 자동화된 생산 공장과 서로 협업을 통해서 생산 현장에는 작업자가 없이 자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체제로 만들어가는 그러한 스마트화 사업을 정부가 지원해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공급 사슬상에서 나만의 기업이 스마트 공장으로 되어서 잘 되는 게 아니라 원료를 공급해주고 내가 공급을 해주는 기업, 또 최종적으로 고객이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피드백해주고 새로운 제품과 새로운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상호 데이터를 주고받는 이러한 공급 사슬 군 간에 서로 필요한 데이터를 이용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디지털 클러스터 사업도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그러면 디지털 전환되었을 때 우리의 미래 비즈니스 모습은 어떻게 바뀌어 나갈 것인가?
지금은 자동차 설계 회사들은 완성된 제품을 설계해서 볼트 너트까지 다 설계해서 일 차 vendor, 이 차 vendor, 삼 차 vendor한테 이 설계서대로 제작해 오세요 라고 주문을 내립니다. 앞으로는 tier zero에서 완성 제품을 생산하는 자동차를 설계를 하면 컨셉 설계를 Asset Administration Shell 기반의 디지털 twin으로 설계를 하게 됩니다. 그럼 tier zero에 설계한 내용을 tier one으로 해주면 의자를 설계하는 사람, 자동차 축을 설계하는 사람, 외관을 설계하는 tier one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디지털 twin으로 부품을 설계해서 만들어주고, 거기에서 또 이 차 vendor, 삼 차 vendor에 내려갈수록 더 세분화된 부품을 디지털 twin으로 만들어서 종합적으로 시뮬레이션해서 최종적으로 tier 쓰리, 포, 파이브에서 올라오는 완성된 디지털 twin을 가지고 최종적으로 tier zero에서 종합 시뮬레이션에서 개선할 부분을 개선해서 완성된 제품으로 디지털 twin에서 성공적으로 되었을 때, 자, 몇 월 며칠부터 제품을 생산하니 각 기업에서 양산하시오 라고 하면 그 cyber physical system 기반의 공장을 구축 운영할 수 있도록 하면서 제품을 생산하는 거죠. 그러면 서로 일 차 vendor, 이 차 vendor, 삼 차 vendor 간에 디지털 twin이 서로 소통을 하려면 그걸 Asset Administration Shell 기반으로 서로 표준화된 언어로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함으로 해서 미래에 이러한 디지털 twin 기반의 cyber physical system으로 간다. 이런 비즈니스 모습이 전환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삼 회에 걸쳐서 사 차 산업혁명 및 디지털 전환에 대한 교육을 하였습니다. 핵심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인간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것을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을 하는 하나의 why가 되겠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을 개인이나 기업이 어떻게 디지털 전환을 해서 보다 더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인가, 왜 사 차 산업혁명이 아니고 디지털 전환이라고 하는가에 대한 강의를 두 번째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정부와 기업이 다 함께 노력을 해서 정부의 지원 사업을 통해서 우리나라 제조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 나가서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어올 수 있도록 제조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원해주는 정부의 정책과 추진 현황에 대해서 서로 공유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학생들은 더 많은 공부를 해서 우리나라 제조혁신의 일원으로 활동을 해야 되고, 현재 기업에 있는 분들은 내 공장을 어떻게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새로운 사업 모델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사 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전환에 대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